안녕하세요. 오늘 시월 십구일 토요일인데요. 아, 참 굉장히 무덥고 폭염 그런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정말 가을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어제는 <laughs> 비가 또 제법 내렸고요. 이제 주위에 어떤 단풍 이렇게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작가와 함께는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디폴도 작가의 소장 자료와 아트코리아 방송이 함께 만들어가는 한 작가의 생애를 자료를 중심으로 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어, 소개하고 싶은 작가는 네, 문학진 선생님인데요. 이번 서울아트가이드 시월호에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료들을 더 공유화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 아카이브 목록을 잡지에 소개하고 또 이거를 방송으로까지 연결시켜서 더 많은 사람들의 자료 찾는 것을 도와주고 연구자들의 길라잡이가 되기 위해서 마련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문학진 선생님은 천구백이십사 년에 태어나서 이천십구 년 구십오 세에 타계한 그런 작가 선생님인데요. 한국에서는 그 큐비즘, 입체파 형식을 추구하면서 어떤 독자적인 그런 작품 세계를 개척했던 그런 작가입니다. 어, 이분은 서울대학교 거의 일기로 입학을 해서 또 거기에서 어떤 교육을 받고 또 모교인 우리 서울대학교 미대 교수를 역임하면서 네, 거기에서 또 정년을 하시고 또 우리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으로도 활동하셨던 그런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은 이런 작품도 있지만 또 가톨릭 예, 이렇게 해서 가톨릭하고 관련됐던 이런 종교와 이런 것도 좀 남겼고요. 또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민족 기록화의 이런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국전 초대작가상을 받았고, 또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대한민국 예술원상, 구십오 년도 대한민국 보관문화훈장 이런 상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선생님과 관련된 자료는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칠일 이렇게 서울신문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사랑의 태양이라고 해서 어떤 봄을 맞으면서 어떤 시리즈로 이렇게 신문에서 소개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선생님의 글과 그림이 실려있는 문학진 글, 그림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일찍이 국전에서 어떤 특선, 어떤 장관상을 받았는데요. 여기 보여주는 것이 지금 국전에서 특선을 받은, 네, 좀 흑백 도판이긴 한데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거기에서 또 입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 보여주는 작품은 천구백칠십이 년도, 지금은 없어졌죠. 그 경복궁 안에 있었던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한국근대미술 육십 년 전이 열렸는데, 그때 선생님이 이 문학진 선생님이 이 작품이 출품이 됐습니다. 여인이라는 작품이었었고요. 이게 천구백오십육 년도 작품인데 그 당시에 이 작품은 이양성 선생님이 소장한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소장처가 바뀌었는지. 여기 보여주는 작품이 천구백육십육 년 도심이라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선생님의 어떤 작품이 이렇게 입체파적인 어떤 이런 거를 이 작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육십칠 년도 해바라기라는 작품인데요. 해바라기지만 이렇게 사실적인 것보다는 어떤 면을 구획을 해서 그런 우리가 얘기했던 큐비즘적인 이런 거를 보여줬던 그런 작품이죠. 그래서 선생님의 이런 작품에는 뭐 여류 음악가, 악사들의 합주, 네, 악기를 든 여인, 그래서 어떤 음악과에 또 관련된 이런 소재 이런 걸 또 선택하기도 했었고요. 이거는 노란 코스튬이라는 그런 선생님 작품입니다.
선생님이 좀 어, 늦게 이렇게 전시를 시작을 했고요. 이 선생님의 이 작품을 보면 어떤 여인과 정물 이런 거를 주제로 많이 선택을 했습니다. 네, 천구백팔십일 년에 어떻게 보면 첫 개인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늦게 하신 거죠. 화필생활 삼십오 년 만에 첫 개인전, 팔십일 년 시월 십삼일 중앙일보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문학진 교수 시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신세계미술관에서 어떤 형태 구성에 중점을 둔 작품이다. 이제 첫 출발, 새 작품 세계에 전념하겠다. 그 당시 조선일보 미술평을 이경성 관장님이 쓰셨네요. 국립현대미술관 관장. 문학진 작품전을 보고 사색을 바탕으로 한 환상적인 이미지, 무게 있는 색감, 낭만적인 세계로 유도. 그래서 선생님의 작품에 대한 거를 이렇게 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선생님이 즐겨다녔던 위에 정물, 또 밑에 작품은 네, 여류음악가에서 천구백육십구 년인데요. 당시 오주석, 예, 호암미술관 학예연구원이 예, 이 작품을 소개를 했습니다. 호암미술관의 소장품을 소개를 했는데요. 우리 뭐 오주석 선생 미술사가로 많이 활동을 하셨는데 이분이 좀 일찍 타계를 해서 굉장히 또 아쉬움이 많은 그런 미술사가였었죠. 그분이 이 소장품을 소개를 했었습니다. 네, 또 그 아미라는 그 화장품 회사였던 사보인데요. 거기에 오광수 선생님이 뭐 기타를 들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또 팔십사 년도에 한국경제신문의 나의 대표작을 쭉 소개를 했는데요. 그때 문학진의 검은빛 배경의 정물, 그래서 형상의 배치 따른 구성미를 추구, 색조억제, 다양한 기교의 맛기회를 구사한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이 어떤 또 종교화라고 해야 될까? 또 가톨릭교를 이렇게 믿으셨고, 그래서 이게 팔십사 년도 한국경제신문에 미술과 골동이라는 굉장히 어떤 전면기사로 이게 시리즈로 수-, 쭉 소개가 됐는데, 여기에 문학진 선생의 한국 순교성인 백삼이를 소개를 했습니다. 천상의 낙원에 모인 순교 복자들의 군상에서 마침 서울대학교 교수였던 김태 선생님이 이 글을 썼는데요. 이거는 보면 천구백칠십칠 년작이고 삼백이십삼 곱하기 삼백칠십육이면 거의 사 미터씩에 해당되는 이런 대형 그림인데요. 서울 혜화동 성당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선생님의 어떤 대표적인 그런 그림 종교화죠. 또 여러 화랑의 어떤 기획전 같은 데 초대가 많이 됐는데요. 팔십사 년 뭐 신춘 서양화 십인전 현대화랑, 또 산을 주제로 한 서양화 초대된 신세계 미술관, 이런 화랑의 기획전에 이렇게 선생님 작품이 소개가 됐습니다. 여기 보여주는 거는 팔십칠 년도 예술원 회원전 때 보여줬던 선생님의 정물, 이런 작품들. 이 작품은 같은 팔십칠 년도 붉은색 배경의 정물. 네. 경향신문 구십이 년도인데요. 그 현대미술 산책해가지고 미술평론가 신항섭 선생님이 시리즈로 소개를 했는데, 그때 문학진의 의자와 소녀, 그래서 어떤 극적인 명도 대비가 강하고 회화적 조형미가 가득하다 해서 이 작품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네, 또 한국일보의 한국의 명화 현대성의 열정 육십 년이 시리즈로 소개를 했는데, 그 당시 박내부 기자입니다. 그래서 문학진 선생님의 정물화를 소개를 했는데요. 색채의 감미로움이 흘러내릴 듯하다. 해바라기와 소녀, 어떤 여인, 정물 이런 것들이 많이 다뤄졌죠. 이천십오 년, 네, 거의 이제 말년인데요. 이때 현대화랑에서 선생님의 큰 전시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또 어떤 그 작품성의 종이, 어떤 또 꼴라주, 또 파스텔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작품의 어떤 변화를 또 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이 전시에 대해서 동아일보는 이천십오 년 시월 십삼일자에 구십일 세 노화가의 끝없는 입체파 탐구, 현대화랑 문학진 개인전. 현대화랑은 전시 공간에 바하의 무반주 첼로 조곡을 틀어놓았다. 작품과 어울리는 또 이런 음악을 같이 전시장에서 들려줬다, 이런 이야기죠. 네, 그 당시 조선일보 구십일 세 현역작가 문학진 개인전, 화폭 위에 내 마음이 알아주니 그것만으로도 업을 다한 것 같다. 칠십 년대부터 시대별 작품 한눈에. 선생님이 전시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시다가 이천십구 년 구십오 세 타계를 했죠. 당시 서울신문은 한국 모더니즘 일 세대 문학진 화백 별세, 원로미술가 문학진 화백이 네, 숙환으로 별세했다. 네. 문학진 선생님의 또 아들이 문주, 네, 조각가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사기념관 벽화, 중앙일보사 벽화, 행주산성 대첩도, 네, 아까 이미지를 소개했던 가톨릭 백삼이 순교복자 벽화, 이런 벽화 관여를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기사로 소개했던 선생님의 팔십일 년도 신세계미술관 어떤 개인전에 대한 팸플렛. 팔십구 년도에 현대화랑이 그 강남 현대백화점 지하에 작은 화랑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팔십구 년도 거기에서 열렸을 때 어떤 엽서. 이천십오 년에 현대화랑에서 예, 전시를 또 크게 가지셨습니다. 그때 어떤 초청장. 예, 이천이 년에 강남의 줄리아나 개인전 때 이 자료고요. 여기에 아까 얘기했던 이 종이와 파스텔 이런 것들을 작품으로 그려드렸던 이런 사진이죠. 그래서 문학진 선생님, 어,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우리 화단에서 독특한 본인의 작품 세계, 어떤 입체파의 그런 영향을 받으면서 독자적인 그런 영역의 작품을 개척했던 이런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또 타계한 이런 근대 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다시 또 되다뤄보는 것도 또 우리 미술사를 더 풍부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